딜은 나오니까. 확인. 딱 봐도 이 분이죠. 맞죠? <laughs> 정답 오만 육천칠백. 네, 알겠습니다. 오케이. 좋습니다. 뭐야? 들어갔잖아, 씨. 개지랄하네, 진짜. 냉가됐으면 장판이 안 밟히나 보네, 버그 때문에.
오케이.
아, 포커싱 안 닿네. 아이고, 씨. <laughs> 너무 급하겠다. 어우, 씨. 시험으로 해도 이렇게 좀 빠듯해요, 이게. 한번 좀 꼬이면. 때문에 좀 억까가 심했어요, 방금. 다리 좀비를 다 넣었는데, 씨, 패턴이 파악이 안 돼. 부셔주세요, 이거 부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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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. 부셔, 부셔, 뭐해. 부셔, 부셔, 부셔. 아, 내가 맞아. <laughs> 아, 맞아. 이번 판은 내가 설명 안 해줬구나. 생각해보니까. 네, 죄송합니다. <laughs> 어우, 씨. 뭐야. 씨. <laughs> 진짜. 아, 개 너무하잖아, 이거 진짜. 아, 패링에 방향까지 넣어두면 어떡해.
스토리.
<laughs> 미치겠네. 그러니까요. 양방 두고 어디서 올지 정해서 쳐야 되나? 씨발, 그걸. 어우, 미치겠네, 진짜. 진짜 개어이없었네.
천줄 깼다, 씨발. 아유, 이거지. 이게 맞지. 이게 맞지. 오만 딜러가 씨, 몇 명이나 있는데 지금. 생검으로 마무리 하려고 했는데 아이고 넘어졌네. 멋없게 깼다. 오, 깼다. 이기 먹자. 이기 광검이든 대검이든 아무거나 그냥. 도호도 괜찮아. 속옷만 아니면 돼. 군기도 괜찮아. <laughs> 일단 한번 맛 좀 보자. 이발 뭐 하, 아무도 아무도 못 먹었네 그냥. 오, 뭔가 맛있어 보이는 거 먹긴 했네 그나마 한두는. 깼다 깼어. 어, 시너지 두 개 받으니까 백이십억 넣는 거 봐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